애인을 찾아. 나는 잠자리에서 밤새도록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아다녔네. 그 이를 찾으려 하였건만 찾아내지 못하였다네. 나 일어나 성읍을 돌아다니리라. 거리와 광장마다 돌아다니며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으리라. 그 이를 찾으려 하였건만 찾아내지 못하였다네. 성읍을 돌아다니는 야경꾼들이 나를 보았네. 내가 사랑하는 이를 보셨나요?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았네. 나 그 이를 붙잡고 놓지 않았네. 내 어머니의 집으로, 나를 잉태하신 분의 방으로 인도할 때까지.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노루나 들사슴을 걸고 그대들에게 애원하니 우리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줘. 그 사랑이 원할 때까지. 혼례 행렬. 연기 기둥처럼 광야에서 올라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몰약과 유향, 이국의 온갖 향료로 향기를 풍기며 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보라, 솔로몬의 가마를! 이스라엘 용사들 가운데에서 뽑힌 60명의 용사들이 호위하네. 모두가 칼로 무장한 역전의 전사들, 밤의 공포에 대비하여 저마다 허리에 칼을 차고 있네. 솔로몬 임금은 자신을 위하여 레바논 나무로 연을 만들었네. 기둥은 은으로, 등받이는 금으로 만들고 의자는 자홍포로 덮었으며 그 안은 예루살렘 아가씨들이 사랑스럽게 꾸몄네. 나와서 보아라, 시온 아가씨들아. 혼인날 마음이 기쁜 날에 그 어머니가 면류관을 씌워준 솔로몬 임금을.